1574 36471. 다 없어야 꿀잼인데. 아니에요. 블럭 가져가라고? 블럭 거기 가서 캐면 돼.
블럭 거기 가서 캐면 돼.
간다. 야, 망했다. 블럭 없다. <laughs> 망했다. <laughs> 어떡해. 자, 가자. 가자. 자, 가자. 이거를 살고 봐야지. 안 돼! 안 돼! 아, 안 돼! 씨, 망했다. 딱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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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작업대는 작업대만 쓰게 해줘. 동의, 동의. 보고, 확인. 나오라, 작업대. 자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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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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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하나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어, 됐다. 이제 피 채우고. 나 블럭 저게 다 쓴 거야. 와.